영화로 읽는 성경 이야기입니다.
좋습니다. 입수 깔끔합니다. 최이영 선수 멋진 스타트를 보여줬습니다.
왜? 나한테 네 자리 뺏길까 봐 무서워서 그래.
디바, 원래는 여신이라는 뜻의 이탈리아어인데요. 영화는 제목에서 유추할 수 있듯이 정상의 자리를 탐하는 여자들의 이야기입니다. 이 영화는 다이빙을 소재로 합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여자 다이빙 선수 이영은 그저 그런 실력의 수진과 파트너입니다. 두 사람은 어린 시절부터 함께 다이빙을 해온 단짝인데요. 이영은 코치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실력이 처지는 수진이와 팀을 이룹니다. 우정 때문이죠.
내가 둘 다 잘하면 되잖아. 그럼 문제 없는 거지?
그런데 갑자기 수진의 실력이 늘게 되고 그 원인이 약물 때문이라는 걸 이영은 알게 됩니다. 두 사람은 약물 때문에 말다툼을 벌입니다. 그리고 교통사고를 당하게 되죠. 두 사람이 탄 차는 강물에 추락합니다. 구조된 이영은 일주일 만에 의식을 되찾는데 사고 당시를 전혀 기억하지 못합니다. 수진은 실종 상태입니다.
수진이 오늘도
너네 같이 있었어.
이영은 자기 혼자 살아남았다는 불편한 마음에 괴로워합니다. 이제껏 자신을 향한 수진의 미묘한 감정들도 뒤늦게 알게 되면서 혼란에 빠지죠. 좀처럼 실력을 되찾지도 못합니다. 심지어 다이빙대에서 뛰어내리지 못할 정도죠. 용기를 내서 뛰어내려 보지만 수진의 환영이 보이기까지 합니다. 두 사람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영화는 최고의 자리를 지키기 위한, 아니 빼앗아서라도 그 자리에 오르고 싶어하는 인간의 욕망을 그려냅니다. 자연히 질투라는 정서가 뒤따르게 되죠. 사실 어린 시절 다이빙을 시작할 때에는 이영과 수진의 처지가 지금과는 정반대였습니다. 수진이가 일 등이었고 그보다 못한 이영은 수진에 대한 열등감을 가졌죠. 수진과 이영의 실력이 역전된 건 어떤 사건 때문입니다.
어린 시절 중요한 대회에서 이영은 입수를 앞둔 수진에게 말 한마디를 건넸습니다. 수진이의 어머니가 위독하시다는 거죠. 걱정하는 마음 때문이었다고는 하지만 하필 그 타이밍에 그래야만 했을까요? 게다가 코치는 어머니 소식을 절대 수진에게 이야기하지 말라고 이미 신신당부했었습니다. 경기력에 지장을 줄까봐 그랬던 거죠. 아니나 다를까 멘탈이 흔들렸던 수진은 다이빙대에 머리를 부딪히는 사고를 당하고 그 이후로 그녀의 실력은 추락하게 되었던 겁니다. 사고 이후로 수진과 이영의 처지가 역전되어 버린 거죠.
네가 나처럼 됐으면 좋겠다.
시간이 흐른 지금 수진은 이영에게 그때 왜 그랬는지 묻습니다. 사실 자기 일 등 못하게 하려고 그런 것 아니었냐는 거죠. 말다툼 끝에 이런 말도 나옵니다.
적어도 난 날 믿어줘야지. 나한테 네 자리 뺏길까 봐 무서워서 그래.
교통사고 이후에 이영은 선수로서 추락합니다. 광기에 사로잡히게 되고 이야기는 파국을 향해 달려가죠. 이 영화에서 흥미로운 건 다이빙이라는 소재입니다. 다이빙은 시각적으로 매우 아름다운 스포츠입니다. 한때 공중파 티비가 소위 리얼 예능으로 만들 정도로 보는 이의 눈을 여러 의미에서 즐겁게 해주죠. 그런 점에서 시각적인 쾌감을 제공해야 하는 영화의 소재로 제격입니다. 그런데 다이빙이 흥미로운 건 최고가 되기 위해서는 가장 아름답게 추락해야 한다는 역설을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역설은 이 영화의 줄거리를 이루는 축이 되기도 합니다. 다이빙 선수로서 정상의 자리에 있기 위해서는 비록 내 모습이 추해질지라도 다른 사람을 끌어내리거나 그가 못 올라오도록 발로 차야 하기 때문이죠. 옛 기량을 회복하지 못하고 광기에 사로잡혀 피폐해져가는 이영에게 스포츠 에이전시는 이렇게 말합니다. 더 이상 추해지지 말자. 이 대사는 영화가 담고 있는 추락의 정서를 잘 대변합니다. 추락이라는 모티브는 이 영화의 주요한 개념입니다. 누구든 정상의 자리에 있으면 이제는 내려올 일만 남았음을 함의하기도 하죠. 스포츠에서 정상의 자리란 더욱 그렇지 않을까요? 인간의 운동 능력이란 일정한 연령대가 지나면 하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다음 사람에게 자리를 내줘야만 하는 것이죠.
정상의 자리를 굳게 지키고 싶어 했던 이영이 영화 후반부에서 은근히 후배에게 밀리는 듯한 장면들도 이러한 추락의 모티브와 부합합니다. 가장 아름답게 추락함으로써 정상의 자리에 오른 다이빙 선수가 추한 모습으로 정상의 자리에서 추락한다는 설정은 이 영화의 매력입니다. 또한 다이빙이 표상하는 추락이라는 개념은 이 영화의 핵심적 사건인 자동차 추락사고와 기가 막히게 조응합니다. 감독의 말을 들어볼까요?
정상에서 바닥으로 추락하는 다이빙 같은 순간을 보여주는 영화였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서 이영이라는 인물을 떠올렸습니다.
추락의 이미지를 스릴러라는 장르와 연결하면 새로운 긴장감이 생기는 영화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다이빙이라는 소재를 택하게 되었습니다.
이영의 추락은 외적인 원인 때문이 아니라 자기 자신에게서 기인합니다. 그것은 바로 질투라는 감정이죠. 어린 시절 이영을 사로잡았던 수진에 대한 열등감으로부터 비롯된 질투, 이제는 처지가 뒤바뀌어서 자기가 있어야 할 디바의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이영에 대한 수진의 질투, 실력도 안 돼 보이는데 이영 옆에서 파트너의 자리를 꿰차고 있는 수진에 대한 후배들의 질투, 이런 모든 질투들은 이 영화를 꿰뚫고 있는 주된 축입니다. 흥미롭게도 질투 그리고 다이빙 이 두 가지 소재를 모두 다룬 영화가 디바 말고도 있습니다. 크랙이라는 영화인데요. 천구백삼십 년 영국의 외딴 여학교에 다이빙 교사로 부임한 미스 지. 그녀는 특유의 매력으로 여학생들의 선망의 대상이 됩니다. 거의 숭배를 받을 정도죠. 여학생 집단의 리더격인 디는 그녀에게 인정받고 싶어서 애를 씁니다. 약간의 인정을 받게 되면서부터는 그녀와 교감하는 특별한 관계를 이뤘다고 뿌듯해하죠. 그런데 예쁘고 다이빙도 잘하고 게다가 귀족 집안 출신 피암마가 전학을 오면서부터 이들의 관계에는 크랙, 금이 가기 시작합니다.
Großartig!
<laughs> Da wurde die Latte wohl etwas höher gelegt, Redfield.
미스 지가 피암마에게 집착하고 두 사람이 특별한 관계가 되면서 D의 질투심이 촉발하죠. 그리고 큰 사건이 벌어집니다.
Es ist unser aller Interesse, dass sie in diesem Zustand nicht entdeckt wird.
이 영화는 말로 설명하기에는 어려운 소녀들의 미묘한 질투심을 소재로 합니다. 그 질투심이란 리더의 자리를 뺏은 자에 대한 질투심이자 자신과 정서적으로 교감해오던 자를 뺏기는 데서 비롯된 질투심입니다. 강자에게 인정받는 유일한 존재가 되기 위한 질투심이기도 하고요.
Eigentlich an überhaupt nichts. Das ist es!
이 영화에서 다이빙 장면은 디바만큼 현대적이지는 않습니다만 나름 예쁘게 그려집니다. 그리고 주연을 맡은 여배우 특유의 관능적 이미지가 질투라는 소재와 융합되면서 인간의 욕망을 시각화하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인자가 일인자를 향해 갖는 질투와 그로 인해 벌어지는 파국적인 이야기, 이것이 영화 디바의 핵심이라는 점에서 첼로 홍미줄과 살인사건은 디바와 매우 흡사한데요. 이인자의 질투라는 소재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디테일에서 이 영화는 디바와 흡사합니다. 여고괴담 삼 편 여우계단도 이인자의 질투를 그립니다. 진성과 소희는 발레반 단짝입니다. 짐작대로 한 사람은 타고난 재능을 가진 천재죠. 또 한 사람은 그에 밀려 늘 이 등입니다. 이인자 진성은 여우가 소원을 들어준다는 여우계단에 올라 소원을 빕니다.
여우야, 여우야, 내 소원을 들어줘. 내가 콩쿠르에 나갈 수 있게 해줘.
질투를 소재로 하는 영화 또는 창작물은 이 외에도 너무나 많은데요. 그 이유는 질투가 인간의 보편적 감정에 해당되기 때문일 겁니다.
성경에도 질투심에 사로잡혀 파멸하고 마는 인물이 여럿 등장합니다. 이스라엘의 초대왕 사울은 유력한 집안 출신으로 잘생기고 키가 컸습니다. 성경은 그를 가리켜 이스라엘 자손 중에 사울보다 더 준수한 자가 없다, 이렇게 진술할 정도였죠. 게다가 성품까지 겸손했습니다. 종의 충고에도 귀를 기울이고 정치적 반대파에도 관대함을 베풀었으니까요. 그런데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적장 골리앗에게 수세를 면치 못하고 있을 때 느닷없이 다윗이라는 자가 나타나 골리앗을 쳐서 죽입니다. 이스라엘에게 승리를 안겨주죠. 백성들은 왕 사울보다 다윗을 칭송하게 됩니다. 사울은 다윗에 대해 강렬한 질투심을 느낍니다. 다윗에게 왕위를 빼앗길까봐 두려워지기 시작했죠. 마침내 다윗을 죽이려고 추격하기 시작합니다. 다윗에 대한 사울의 열등감과 질투심은 그를 광기에 사로잡히게 하는데요. 심지어 다윗을 도와준 이들까지 몰살해버리는 잔악한 행위를 저지르고 맙니다. 질투심에 사로잡힌 사울은 결국 파멸하게 되죠. 인류 최초의 살인사건이라고 할 수 있는 가인과 아벨의 이야기에서도 질투가 엿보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벨의 제사는 받으시면서 그의 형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으셨습니다. 가인은 분노했고 분풀이로 애꿎은 아벨을 죽입니다. 가인의 분노를 일으킨 원동력은 동생 아벨에 대한 질투였지요. 하나님께서는 가인의 죄에 대해 벌을 내리십니다. 예수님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죽이려고 모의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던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 예수님에 대한 시기와 질투였습니다. 예수님이 많은 기적을 행하자 민심이 예수님에게로 향했던 거죠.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이 자신들의 기득권을 위협한다고 생각했던 겁니다. 질투와 탐욕, 알량한 자존심이 버무러져서 큰 악을 이루게 된 겁니다. 질투는 자기 파괴적입니다. 잠언 기자는 이렇게 훈계합니다. 마음이 평안하면 몸에 생기가 도나 질투를 하면 뼈까지 썩는다. 자기 몸과 뼈가 썩을 정도로 상해가는데도 불구하고 질투의 감정을 품고 산다면 어리석기 짝이 없을 겁니다. 질투라는 날카로운 칼은 상대방을 벤 후에는 부메랑이 되어 자신에게로 돌아오는 법입니다. 기독교의 전통에는 일곱 가지 치명적인 죄의 목록이 전승되고 있습니다. 그 치명적인 죄의 목록에 질투가 포함되어 있다는 사실은 우리에게 경각심을 갖게 합니다. 질투는 많은 경우 자신에게 손해를 가져옵니다. 파멸로 이끌 수도 있죠. 사람이라면 누구나 갖게 되는 이 질투의 감정을 우리는 어떻게 제어해야 할까요?
우리는 은연중에 모두가 같은 것을 누리고 똑같은 대우를 받아야 한다는 잘못된 평등 욕구를 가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각각 다르게 지으셨고 각자에게 다양한 능력과 기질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 지으신 바에 따라 각각 다른 종류의 성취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받아들이지 않는 건 결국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는 셈이 됩니다. 대체로 친구가 성공하게 되면 내가 거둬야 할 성공의 양이 줄어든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몫을 지키기 위해 친구의 것을 빼앗거나 친구를 끌어내리려 하죠. 하지만 많은 경우 그 총량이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현대사회에서 경쟁자의 성공은 공동의 몫, 소위 파이를 키우는 것이 일반적이죠. 동료가 박수를 받는다고 해서 내가 받을 박수가 줄어드는 것은 아닙니다. 질투는 대체로 사람들의 인정을 받고 싶은 욕구에서 출발합니다. 하지만 우리 인간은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의 인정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에게는 남보다 우월한 게 없다고 생각되나요? 만약 그렇게 생각될지라도 감사한다면 그것이야말로 가장 수준 높은 근사한 태도일 겁니다. 부러우면 지는 거다 라는 말이 우스개처럼 사용되지만 그 안에 진리가 담겨 있는 것 같습니다. 진부합니까? 나이브하다고요? 대인배 코스프레 하지 말라고요? 질투에 사로잡히는 것보다는 낫지 않나요? 애초에 이영이 수진에 대한 질투심을 잘 다스렸으면 어땠을까요? 부질없는 상상이긴 하지만 두 사람이 싱크로나이즈 종목에서 금메달을 따지 않았을까요? 영화 디바의 후주는 매우 관습적입니다. 안일하다고 생각될 정도죠. 하지만 그 관습적인 후주가 어쩌면 우리에게 교훈을 던져주는 건 아닐까요? 영화로 읽는 성경 이야기 노재원 목사입니다.